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잼스터 채널에서 커플끼리 대결하는 러비더비에 출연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번 게임이 커플 챌린지여서 저희가 1등을 차지하기 위해서 미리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카메라를 켰고요. 동작은 세 가지이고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쏟으면 사고인데?
아니, 부으면 안 돼? 나한테? 뭐 웃다가 와인잔 놓치고 그러면 안 돼?
아, 안 웃을게, 안 웃을게.
응. 아, 좀 깊게. 응, 그래야지 안 아파.
어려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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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누워봐. 고개를 젖혀야지. 몸을 눕지 말고 <laughs> 고개 일단 고개 먼저. 그대로.
먹어요?
응, 나 여기 있어.
먹어.
아니, 누우라고.
어려워.
응.
뭐야, 성공했어?
응.
왜 이렇게 잘해?
야, 너무 쉬운데?
당연히 안 될 줄 알았어.
야, 우리 1등인데?
아, 그래도 세 번 해봐야지. 한 번 더 해보자.
응.
하나, 둘, 셋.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아니, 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너가 떨어지면 나 바로 이거.
왜? 아, 왜 겁이 많아? 처음에 우리가 서로를 믿어야 돼.
여보, 이거 나 이거 물리적 거세요. 조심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하나, 둘, 셋.
팔, 오케이.
하나, 둘, 셋. 올려요.
오, 야, 됐어. 야, 너 펴야 돼, 펴야 돼.
시작.
무릎 펴야 돼. 야, 근데 그게 아니고, 잠깐만, 야, 다리 털 밀렸어, 다리 털.
근데 됐잖아.
됐어.
마지막. 시작!
야, 너 다리 힘줘, 다리 힘줘, 다리 힘줘. 야, 손 줘, 손.
아니, 아직 안 내려갔어. 내려가야 돼.
너 이거 팔 꽉 줘야지. 어휴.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니야, 나 믿어, 나 믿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줄게.
아, 무서워.
아니야, 내가 잡고 있어. 믿어. 가랭이로 팔 넣어야지.
여보, 나 놓치지 마.
내가 천천히 해줄게, 천천히.
나 빼, 다리 빼.
내가 팔목을 잡고 올려줄까?
한 번 더 하게?
안 해?
내일 가자, 우리 내일.
힘들어?
내일 가자.
그래, 내일 하자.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꼭 할 수 있도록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편하게 누워, 편하게.
아, 한 번. 하나, 둘, 셋.
내가 들어 올릴게.
하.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자, 간다. 하나, 둘, 셋, 넷.
넷.
아! 오늘은 꼭 좀 성공하자.
아, 머리 아파.
자, 여기 허리 감고
내려갈게. 여기서 어떻게 해?
안으로 들어와.
들어왔어.
오케이. 그치. 여기 잡아. 내가 허벅지 잡아. 허벅지. 허벅지 잡고 올라와. 올라와. 아니야, 웃지 마.
어떻게 올라가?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떻게?
자. 아, 웃지 마, 안 돼. 아, 웃지 마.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하더라?
자, 좀 더 내려가서 이제 팔 안으로. 발 펴, 발 펴. 발 펴야지.
아, 내일에 나 힘들어.
아, 그래, 힘들다. 내일 하자, 내일. 우씨. 뭐야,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서.
여기서 한쪽 발만. 한쪽 발만 안쪽으로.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자, <laughs> 벌써 좀 헬쑥해진 것 같은데. 자, 저희는 힘들었지만 여러분이 보시기엔 굉장히 웃겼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커플 챌린지가 재밌어요. 둥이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도전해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또 이제 이러면 댓글에 그런다고. 아, 나도 해야겠다. 아, 맞다. 나 여자친구 없지.
나 여자친구 없지? 나 여자친구.
그리고 저희가 이겼는지 졌는지는 잼스터 채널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댓글에 링크도 달아놨으니까 저희 끝까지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laughs>